구독하면 너도 챌린저.
템트리 순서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진행합니다.
내 화살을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럭스가 좀 탐나기는 하는데 일단 미니언에 집중한다. 럭스가 탐난다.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아, 아까워. <clears throat> 이거 우리가 그 2대 0으로 이길 수 있었던 싸움이긴 한데. 일로와, 일로 튀어, 일로 튀어.
잃을 게 없겠어?
에이. 이거 한번 노려봐, 노려봐. 나이스 스틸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다 잡아, 싹 잡아. 오. 아니, 소 선생님. 상대방에게 소고기 국산 한우 대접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니, 또 레드까지 줬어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자, 소 선생님이 거기 그 커버 가주시고.
용서란 없다.
자, 오케이. 두 명 아무것도 못했고.
해야 할 일
기다리고 있었다고 리신 들어오기를.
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오케이. 계속 맞는 거야 그냥.
계속 막는 거야 그냥.
멸망시켜주마.
이거 바루스 이거 뭐야, 타겟팅 스킬 아니야 이거? 아, 아니네요. <laughs> 계속 맞춰가지고 한번 입 털었다가 바로 빗나가죠. 겸손해야 돼 사람은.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입 털면은 안 돼. 이거 리신 봐줘야 돼 친구들. 리신을 봐줘야 한다.
후회하게 해주지.
베인! 아, 기가 막혀요.
멸망시켜주마.
안돼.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.
두려울 게 없어.
근데 이제 대부분의 트롤들은 인정을 안 하죠.
후회하게 해주지.
기가 막히고.
다른 빗나가는 법이
아니 또 한우 대접, 소선생님 또 한우 대접하고 계시네.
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나 갇혔어. 나 갇혔어! 아, 나 갇혔어. 아, 죄송합니다. 이건 제 잘못입니다. <laughs> 베인, 베인, 베인 갇혔어! 베인 갇혔어! 오케이. 오늘 바루스는 신궁이다, 신궁. 레알. 바로 그냥 납작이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, 근데 좀 맞춰놓자. 아, 기가 막히죠?
기필코 니놈들을 꺾지 않는다.
미니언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!
멸망시켜주마.
일로와, 베인, 일로와!
와, 근데 알리랑 레넥이랑 뚱뚱이 둘이서 그냥 앞에서 해주니까 와, 너무 편한데? 야, 오늘 형 신궁이다. 말리지 마라. 신궁 모드다. 리신 어디냐? 와라. 역시 입 털면 안돼. 아, 자중하자. 입 털면 빗나간다. 빼빼빼빼. 한우 대접 금지.
내 목적은 하나다.
와, 이게 맞아! 세상에나! 어서 가져서! 어디서? 와, 럭스! 미쳤다. 와, 신궁.
잃을 게 없는
신궁 도랏. 신궁 도랏! 나 신궁 오늘 신궁이야. 아, 근데 더 깝치면 안 될 것 같은데?
목적은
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거. 한번 빼자, 한번 빼자, 한번 빼자. 나 빠져, 나 빠져. 나 가요.
피에는 핏값이 따르는
와드가 몇 개야 이거?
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?
아, 나. 와, 안 죽나? 아! <clears throat> 겹쳐도 이거 그냥 사야겠다. 근데 레넥톤 살짝, 살짝 무리한 것 같은데 이거? 레넥톤? 아, 근데 수호천사 믿고 던진 건가? 아니, 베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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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인만, 베인만.
고독하구나.
큰일났다 이거, 큰일났다 이거, 큰일났다. 베인이 정리가 안 됐어. 베인이 정리가 안 됐어. 베인. 자, 신궁. 신궁! 아!
구원받을 길은
날쌔고만 아주. 여기서 이제 못하는 원딜, 진짜 우리 팀 복장 터지게 하는 원딜은 다들 아시겠죠?
후회하게 해주지.
이거 혼자 밀러가서 혼자 죽는 거. 이게 이제 복장 터지는 원딜입니다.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챙길 거 챙기고 우리 팀 애들이 살아나오면은 같이 올라가 주면 돼요.
멸망시켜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자, 리신 커버를 하겠습니다.
일로와. 일로와. 아! 진짜 레알 신궁이었다. 기가 막혔죠?
내 화살은 빗나가는.
자, 고생하셨습니다.